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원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월세로서 월세는 칠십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이 상당히 넓은 원룸입니다. 풀옵션이고 강동 역세권에 있습니다. 정보를 보겠습니다. 올림픽 공원 근처에 있고 월세는 칠십만 원이고 관리비 이만 원이 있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가스레인지, 에어컨이 있는 풀옵션 시스템입니다. 강동역과 강동구청역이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토지정보입니다. 성내동에 있고 연면적은 이백십칠 점 팔 제곱미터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과밀억제권역입니다. 세로 한 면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원룸 칠십만 원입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삼 점 오팔 제곱미터입니다. 오 층 건물 중 이 층을 월세를 두고 있습니다. 준공은 이천칠 년도 준공되었고 주차는 네 대가 주차가 됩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주환경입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 순환 올림픽대로를 가까이에 두고 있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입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강동 팔 학군으로서 동북, 둔촌, 한영, 배재 등이 있고 한체대와 성내초등학교도 근처에 있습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가까이 있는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월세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전용 면적이 넓은 원룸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올림픽 근처 원룸을 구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